안녕하세요. 모두가 사는 교회 올리브교회 박종범 목사입니다. 오늘도 하나님의 은혜와 평강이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저와 우리 모두에게 넘쳐나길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은 시편 사십육 편 일 절에서 십일 절 말씀에 근거해서 새벽에 도우시는 하나님이란 제목으로 하나님 말씀을 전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히브리서를 마무리했습니다. 성경 한 권을 다 연구했다라는 것, 이것은 큰 기쁨과 즐거움이고 우리 영혼에 큰 유익이 되는 줄 믿습니다. 날마다 성경을 알아가고 하나님을 알아가며 또 진리에 대한 열망이 넘쳐나는 저와 우리 모두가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은 시편 사십육 편 말씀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편 사십육 편은 고라 자손의 시입니다. 몇 번 말씀드렸습니다만 고라 자손은 모세 시대 때 모세를 반역했던 고라당의 후손들이었습니다. 고라, 고라당이 반역했을 때 그때 하나님께서 진노하셔서 고라와 고라에게 속한 모든 자들이 다 심판을 받아서 땅이 갈라져 죽고 말았습니다. 그런데 고라에게 가담하지 않은 고라의 자손들이 있습니다. 그들 중에는 믿음을 지킨 하나님의 사람들이 있었고요. 하나님은 그들의 손을 통해서 성경이 기록되도록 하셨습니다. 하나님은 우리 조상이 어떠한 죄를 지었다 할지라도 우리 자신이 죄에 가담하지 않고 회개하고 하나님 앞에 서 있으면 하나님 그를 통해 성경이 기록되게 하시고 하나님 나라 역사가 이루어지게 하신다라는 것입니다. 우리 하나님은 아비의 죄로 인해 아들을 심판하지 아니하시는 선하신 하나님이심을 잊지 마시고 우리의 과거가 어땠든지 우리의 조상이 어땠든지 간에 항상 한결같이 하나님 앞에 오늘을 살아가시는 우리 모두가 되시길 축복합니다. 그래 오늘 이런 것들을 참조하시면서 시편 사십육 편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편 사십육 편은 하나님이 도우시고 하나님을 의지한다라는 내용의 노래입니다. 이 노래를 조금 더 자세히 살펴보시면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교훈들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첫째로 하나님이 우리의 피난처이시며 도움이시니 우리가 두려워하지 않는다라고 고라 자손이 노래하고 있습니다. 오늘 보면 일 절 이하에 이렇게 말씀하지요. 하나님은 우리의 피난처시요 힘이시니 환난 중에 만날 큰 도움이시라. 그러므로 땅이 변하든지 산이 흔들려 바다 가운데 빠지든지 바닷물이 솟아나고 뛰놀든지 그것이 넘침으로 산이 흔들릴지라도 우리는 두려워하지 아니하리로다. 네, 어떤 고난과 뭐 천재지변 또 편지풍파가 일어난다 할지라도 하나님이 우리의 피난처시고 우리가 하나님을 의지하기 때문에 우리는 두려워하지 않겠다라고 이렇게 고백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하나, 둘째로 흔들림 없는 하나님께서 새벽에 도와주신다라고 시편 기자 고라자손이 노래하고 있습니다. 본문 오 절에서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이 그 성중에 계심에 성이 흔들리지 아니할 것이라 새벽에 하나님이 도우시리로다.
네, 시인은 하나님의 성에서 하나님이 거하시고 또 하나님이 거하시기 때문에 그 성은 절대 요동하지 않는데, 그런데 그 하나님께서 새벽에 도와주신다라고 고백을 하고 있습니다. 셋째로 너희는 가만히 있어 하나님이 하나님 되심을 알지어다라고 노래하고 있습니다. 오늘 본문 십 절 이하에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르시기를 너희는 가만히 있어 내가 하나님 됨을 알지어다. 내가 문나라 중에서 높임을 받으리라. 내가 세계 중에서 높임을 받으리라 하시도다. 만군의 여호와께서 우리와 함께 하시니 야곱의 하나님은 우리의 피난처시로다. 네, 하나님께서는 우리더러 가만히 있으라 말씀하십니다. 그러면서 하나님이 하나님 되심을 보라 라고 말씀하십니다. 하나님은 나라 가운데 세계 가운데 높임을 받기 원하시는 그런 하나님이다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고라 자손이 그 하나님의 음성을 듣고 오늘 그 하나님을 노래하고 있는 것이지요. 오늘 이 말씀의 근거에서 우리가 얻을 수 있는 교훈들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첫째로 하나님께 피하는 자를 하나님은 철저하게 책임지신다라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에서 고라 자손이 노래하기를 하나님이 우리의 피난처시요 도움이시니 우리가 두려워하지 아니하리로다 이렇게 노래하고 있습니다. 이 노래는 하나님을 많이 경험해서 나오는 노래지요. 하나님께 피하였을 때 하나님께서 그 영혼을 책임지신다라고 고라 자손이 깨닫고 체험한 것을 노래한 것입니다. 하나님은 자기에게 피하는 모든 자의 방패가 되십니다. 하나님은 자기를 의지하는 자의 도움이 되신다. 성경은 한결같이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가장 지혜로운 것은 사람에게 피하는 것이 아니라 재물에게 피하는 것이 아니라 환경과 상황에 피하는 것이 아니라 심지어 나 자신에게 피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 피하는 것이 가장 큰 지혜라는 것입니다. 내가 산을 향하여 눈을 들리라. 나의 도움이 어디서 올꼬? 나의 도움이 천지를 지으신 여호와에게서로다. 우리는 시편 기자의 노래를 항상 기억해야겠습니다. 여호와는 나의 목자시니 내게 부족함이 없으리로다. 그가 나를 푸른 풀밭에 누이시며 쉴 만한 물가로 인도하시는도다. 내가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로 다닐지라도 해를 두려워하지 않을 것은 주께서 나와 함께 하심이라. 주의 지팡이와 막대기가 나를 안위하시나이다. 하나님께서는 우리가 눈을 들어 하나님을 바라볼 때 우리가 어떤 고난이 있다 할지라도 우리를 결과적으로 푸른 초장 쉴 만한 물가로 인도하심이라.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로 다닐지라도 해를 두려워하지 않게 하심이라. 하나님께서 오른팔로 지켜주시기 때문입니다. 결, 결과적으로 여호와는 나의 목자시니 내게 부족함이 없으리로다. 이런 고백을 하게 하신다라는 것입니다. 가장 큰 지혜, 가장 큰 능력은 하나님께 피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도움을 구하고 하나님께 의지하고 하나님께 아뢰 때 하나님 그 사람을 절대적으로 책임지시고 도와주십니다. 우리 하나님은 배신하지 않으십니다. 우리 하나님은 졸지도 아니하시고 주무시지도 아니하시고 낮에 해와 밤에 달이 우리를 상치도 해치도 못하도록 눈동자와 같이 지켜 돌보아 주시는 분이십니다. 그, 그렇다면 이 시대에 하나님께 피하는 방법이 무엇입니까? 첫 번째로는 교회로 나오는 것입니다. 교회는 하나님이 자기 피로 사신 곳이고 음부의 권세가 이기지 못하는 곳이며 그리스도의 몸 된 곳이고 하나님의 집이라고 말씀합니다. 하나님께 피하기를 원한다면 무조건 교회 나오십시오. 그리고 하나님 앞에 모든 것을 아뢰며 기도하십시오. 기도가 하나님을 의지하고 하나님께 피하는 최고의 방편이라는 것입니다. 교회 나와서 기도할 때 하나님은 그를 도와주시고 오른팔로 붙들어 주시고 나중에는 부족함이 없도록 채워주신다라는 것 믿으시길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날마다 하나님께 피하고 하나님의 도움을 받아서 두려움을 이겨내고 평강 가운데 승리하며 하루를 사시고 평생을 살아내시는 저와 우리 모두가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둘째로 하나님은 처음을 하나님께 드리는 자를 도와주신다라는 것입니다. 본문에서 시인은 하나님이 새벽에 도우신다라고 노래하고 있습니다. 여리고성이 언제 무너졌을까요? 새벽에 일어나 성을 돌 때 그때 하나님께서 무너뜨려 주셨습니다. 만나가 언제 내렸지요? 매일 새벽마다 이슬과 함께 만나가 내렸습니다. 새벽을 깨우며 새벽에 일어나서 들에 나가서 하나님의 도움을 구하는 사람은 만나를 얻을 수 있었습니다. 예수님께서는 새벽 미명 한적한 곳에서 땀이 피가 되도록 기도하셨던 분이시죠. 항상 새벽을 하나님께 드렸던 사람들을 우리 주님은 도우십니다. 새벽이라는 것이 무엇을 의미합니까? 하루의 시작을 의미하고 처음 것을 의미합니다. 하나님은 처음을 드리고 시작을 드리는 사람을 기뻐하시고 그를 도와주신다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 인생에서 처음이 있을 때가 반드시 있습니다. 하나님은 처음 것을 원하십니다. 그래서 맏아들을 우리에게 달라고 말씀하셔서 모든 장자는 하나님께서 대속하라고 말씀하셨고요. 첫 열매를 하나님께 드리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장자를 원하시고 첫 열매를 원하시고 우리에게 새벽을 원하십니다. 처음 것을 하나님께 드리기를 원하신다라는 것입니다. 처음을 하나님께 드리고 시작을 하나님께 드리는 것, 그것을 하나님을 의지하는 것으로 하나님은 간주하십니다. 그래서 처음 시작할 때 하나님께 나오고 처음부터 하나님을 의지하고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할 때 하나님께서는 이 모든 필요를 채워주신다고 약속하고 계십니다. 새벽에 하나님이 도우신다라는 것은 처음을 하나님께 드리고 시작을 하나님께 드리고 먼저 하나님께 드리라는 것입니다. 그럴, 그럴 때 하나님께서 그를 도와주시고 환난과 고난에서 이겨내게 하시며 승리를 얻게 하신다라는 것입니다. 이 말씀을 꼭 기억하시고 저와 우리 모두가 처음과 시작을 하나님께 드리고 먼저 하나님을 바라보는 우리 모두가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그리하여서 매 순간 하나님의 도움을 받아 누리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셋째로 모든 것을 하나님이 하신다는 것을 깨닫고 인정하라 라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에서 하나님은 우리에게 고백받기를 원하십니다. 너희는 가만히 있어 내가 하나님 됨을 알지어다. 우리 주님께서는 우리가 우리의 힘을 빼기 원하십니다. 아무것도 하지 말라는 것이 아니라 인간적인 힘을 빼라는 것입니다. 먼저 하나님을 바라보라는 것이에요. 우리가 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하신다는 것을 깨닫고 인정하고 고백하라고 오늘 우리에게 말씀하고 계시는 것입니다.
우리는 우리가 높임을 받을 때 어색하고 우리가 높임을 받을 때 교만해집니다. 그리고 그 결과는 비참해질 수 있습니다. 우리가 높임을 받을 자격이 없기 때문이지요. 그러나 하나님은 높임을 받으시기 합당하신 분입니다. 하나님만이 홀로 하나님이시고 만왕의 왕 만주의 주가 되십니다. 하나님이 천지를 지으셨고 그 크신 하나님께서 사람을 사랑하시고 아들 되신 예수님을 우리를 위해 보내주셨습니다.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시고 그 독생자는 선인을 사랑하신 것이 아니라 의인을 사랑하신 것이 아니라 나와 같은 죄인을 사랑하셔서 자기 몸을 십자가의 대속물로 주셨습니다. 이것이 바로 하나님의 놀라우심입니다. 바로 하나님이 이런 분이라는 것입니다. 우리의 구원과 우리의 구속을 위해서 하나님이 다 행하시고 계십니다. 하나님이 지금도 우리를 오른손으로 붙들어 주시고 우리 코에 기운과 생기를 불어넣어 주셔서 오늘도 거동하게 하시고 하루를 만나게 하신 분, 바로 그분이 우리 하나님이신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모든 것을 하나님이 다 하시는 분이시지만 우리를 통해 하시길 기뻐하셨습니다. 왜 그럴까요? 하나님의 영광에 동참하기를 원하셔서 하나님이 갖고 계시는 하늘의 풍성함과 부요함을 우리에게 나눠주시려고 우리를 통해서 일하시기를 기뻐하셨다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부지런히 일하여 움직이는 것, 그것이 잘못된 것이 아닙니다. 그러나 모든 것을 하나님이 하고 계신다는 것을 우리가 깨닫고 인정해야겠습니다. 그리고 매 순간 그것을 고백해야겠습니다. 하나님께서는 고백받기 원하시고 인정받기 원하시는 합당하신 분이십니다. 그러므로 매 순간 하나님이 하고 계신다는 것을 인정하고 고백하시길 축복합니다. 하나님이 보이지 않을지라도 그가 하시는 일이 느껴지지 않을지라도 믿음으로 하나님이 하신다는 걸 고백하시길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사도 바울의 고백을 평생 기억해야겠습니다. 내가 나 된 것은 하나님의 은혜로 된 것이니 내게 주신 그의 은혜가 헛되지 아니하여 내가 모든 사도보다 더 많이 수고하였으나 그러나 내가 한 것이 아니요 오직 나와 함께 하신 하나님의 은혜로라. 우리가 이 사실을 잊지 마시고 내가 나 된 것도 하나님의 은혜고 그래서 모든 사람보다 더 열심히 수고하는 것도 결국은 하나님이 하시는 것이다 라는 것을 깨닫고 인정하시길 축복합니다. 사람들에게 이것을 고백하고 말하시길 축복합니다. 그리하여서 하나님께서 나눠주신 영광으로 이 땅에서 복되고 풍성한 삶을 살고 마지막에 영원히 하나님 품에 거하시는 저와 우리 모두가 되시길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말씀의 결론을 맺겠습니다. 고라 자손의 노래를 통해서 오늘 세 가지 교훈을 발견했습니다. 첫째로 하나님은 자기에게 피하는 자를 철저하게 도와주신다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하나님을 의지하는 자의 방패가 되십니다. 하나님에게 도움을 구하는 사람을 하나님은 절대 외면하지 않으신다라는 것을 기억하시고 저와 우리 모두가 하나님께 피하고 하나님의 도움을 받아 누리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둘째로 하나님은 처음을 드리는 자를 도와주신다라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장자를 원하시고 첫 열매를 원하시고 새벽을 원하신 이유가 무엇입니까? 처음과 시작과 먼저를 하나님께 드리기 원하시기 때문입니다. 항상 처음 것과 가장 먼저 그리고 시작을 하나님께 드리시는 우리 모두가 되셔서 매 순간 하나님의 도움을 받아 누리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셋째로 내가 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하신다는 것을 깨닫고 인정하고 고백하라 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모든 것을 홀로 다 하실 수 있음에도 불구하고 우리를 통해 하시기를 기뻐하셨습니다. 그것은 우리에게 하나님의 영광을 나눠주기 위함입니다. 우리가 우리가 일한다고 착각하지 말고 우리를 통해 일하시는 하나님을 매순간 깨닫기를 축복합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일하시는 것을 보고 깨닫고 인정하며 하나님께 영광을 올려드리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주님 오시는 그날까지 오늘 세 가지 말씀 기억하시면서 하루를 사시고 평생 승리하며 사시다가 하나님 나라에 넉넉히 들어가시는 저와 우리 모두가 되시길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